자, 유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 7월 3일 드디어 이제 테스트 서버에 어센트 스킬이 나왔는데요. 과연 에반의 어센트 스킬이 어떻게 나왔나 한번 제가 테섭에서 한번 체험해보고 리뷰해보겠습니다. 에반의 어센트 스킬 유니온 드라이브라는 이제 스킬이 들어왔고요. 여는데 기운 5개, 조각 100개가 들어갑니다. 일단은 이거는 1렙만 열어도 3번까지 사용 가능해요. 자, 이펙트 한번 볼게요. 이펙트. 자, 이번에 받은 어센트 스킬 이펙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미르랑 에반이 나오고 <laughs> 이펙트 한번 더 볼게요. 아니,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보니까 일단 베지 미르랑 에반이 딱 컷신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루토 사스케 나오고 에픽빔까지 쫙 나오는. 그래도 나름 스킬 구성이 깔끔하긴 해. 이쁜진 모르겠는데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펙트가, 자 봐봐요. 저 오른쪽 보고 있죠? 오른쪽 보고 있으면 일러가 이제 왼쪽에서 나와. 이렇게 나오고 나름 디테일이 있습니다. 또 왼쪽 보면 이제 일러가 여기서 나와요. 나름 디테일이 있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썼을 때 여기 에반이랑 여기 미르 나오는 거 이게 좀 짜치긴 해. 좀 짜쳐요. 그리고 여기 터지는 이펙트도 뭔가 아쉽고, 아 이거 약간 아쉬워. 이거 뭐야 이거? 약간 그 바람개비 같은 게 막 터지네. 딱 쓰고 초반에 괜찮은데 이거 뭐야, 이 바람개비 뭐야 이거? 갑자기 왜 근본 없이 이 라벤더 색깔의 이 보라색 바람개비가 왜 튀어나왔을까? 뭐지 이거? 아, 솔 에르다요? 아, 솔 에르다 조각 터지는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거네. 아, 그러네요. 이거 터지는 거였네. 아, 이거 어센트 강화하느라 이거 터지는 소리였구나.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 터지는 이펙트였네. 대사? 대사 들어볼까? 들어볼게요.
미르, 알고 있지?
미르 알고 있지라는데? 한 번 더.
하! 같이 가자!
아니, 이게 나쁘진 않네. 괜찮은데? 오케이.
헤! 진정한 공명을!
아, 그래도 이거 멘트 다 다른 거는 좀 디테일 있긴 하네. 이건 나쁘지 않다, 그래도. 이번에 한번 스킬 사운드 들어볼게요.
진정한 공명을!
<laughs> 사운드는 좀 그런데?
같이 가자! 미르, 알고 있지?
사운드는 뭐 그냥 그렇다, 그죠? 마지막에 오히려 팡팡 튀는 게 좀 거슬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약간 쨍한 소리는 아니어서 귀로 들을 때 막 그렇게 피곤한 느낌은 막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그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설명을 읽어보면, 자, 이렇게 뭐 마력 공격이 5번 발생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 때문에 이제 조디악을 켜놓고 이 유니온 드라이브를 사용하면 얘가 또 마력 스택을 채워줍니다. 한번 써볼게요. 얘가 정확히 22stack을 채워주거든요. 조디악 쓰고 한번 쓰면
우주의 손바닥이여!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래 22 스택. 그리고 이제 인부 쓰면 딱 나가요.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디악이 또 발동 가능하다는 거. 이게 어떨 때 좋냐면 특히 뉴비분들한테 더 좋을 수도 있어. 뉴비분들은 이제 조합키 쓰잖아요. 이제 조합키 쓰다 보면 가끔 이제 몬스터 못 맞히는 경우가 있어. 몬스터를 못 맞히면 이 에반은 미르 스킬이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못 맞히면 사실상 조디악이 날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 이제 실수 방지용으로 이제 조디악 켜고 유니온 드라이브 딱 쓰고 인부 쓰면 이제 원래는 날아가야 될 조디악을 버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면에서는 오히려 이제 뉴비분들한테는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어쨌든 무적기잖아. 보통 보스는 텔포를 쓰는데 텔포를 쓸 때 나한테 오잖아요. 근데 그동안 나는 무적이니까 무적 상태로 오히려 조디악의 스택을 쌓아놓고 조디악이 있는 위치로 보스 몬스터를 불러올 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이걸로 이제 조디악 켤 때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아. 조디악 딱 쓰고 그 다음에 유니온 드라이브 쓰고 그 다음에 임페리얼 브레스 쓰면 딱 이렇게 나갑니다.
별들이여,
그래서 만약에 조디악 레이 켜다가 이제 융합 스킬을 다 못 맞춰가지고 이제 스킬 쿨 타임인 경우에 이렇게 유니온 드라이브로 조디악도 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거 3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정말 급할 때만 써야 돼요. 이렇게 쓰는 거는 당연히 효율이 안 나오고 정말 급할 때 조디악이 날아가는 걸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 그런 면에서는 이제 뉴비분들한테 안정성을 주니까 괜찮죠. 이번에는 이 어센트 스킬이 어쨌든 이게 에반이랑 미르가 이렇게 공명하는 건데 이게 결국 융합 스킬 판정이잖아요. 원래는 같이 싸우니까. 그래서 한번 기존에 이제 융합 스킬을 굴리고 있는데도 유니온 드라이브가 나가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렇게 임페리얼 브레스 딱 쓰고 이제 유니온 드라이브 누르면 잘 나갑니다.
마피오여 미르, 미르 모조리 태워버려.
저는 이거 걱정했거든요. 유니온 드라이브가 융합 스킬 판정이라 기존에 미리 융합 스킬을 쓰고 있으면 안 나갈까봐 이걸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나가서 다행이네요.
미르,
그 대신 그건 있어. 융합 스킬을 바로 쓰고 어센트를 누르면 안 나가요. 인부 쓰고 이렇게 누르면 안 나가고 이 융합 스킬이 한 1초 정도 진행돼야 나가.
다 태워버려. 잿더미가 되어라.
융합 스킬이 한 1초? 거의 1초 정도 때려야지 유니온 드라이브가 나가네. 그래서 결국 이것도 유니온 드라이브로 무적기로 쓸 때 약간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은. 정말 아다리가 안 맞으면 결국 이것도 데카 날아가는 거긴 해.
자,
한 번에 안 나가서. 융합 스킬이 어느 정도 진행돼야지 이제 유니온 드라이브가 나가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드마 때 어센트? 한번 볼까요? 궁금하네. 드마 누르고 어센트 그냥 써보... 안 된다. 드마 때 안 돼요. 아, 이거 드마 쓰고 어센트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야, 이 나름 디테일이 있어. 나름 디테일이 있는데 그래도. 점프 상태에서도 되나 해볼게요. 점프도 되네. 점프도 되는데? 잠깐만, 이거 한번 보자. 여기서 하늘에서 쓰면 떨어지나요? 아오, 떨어지네. 오, 괜찮네. 내가 여기 쓴 데에서 이제 떨어지는구나. 다시 돌아오네, 몸이. 저기 오른쪽 왼쪽에서 이제 미르랑 나루토 사스케 찍고 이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와서 떨어지네요. 그러면 떨어질 때 이제 블링크로 버텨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나쁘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루시드 약간 그 1페 소환수 패턴에서 이런 식으로 피할 수도 있겠네. 잠깐만, 그거 한번 보자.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어. 그러니까 윗점하고 어센트하고 위텔 한번 해볼게요. 원래 에반이 윗점프하고 공중텔포가 되잖아요. 한번 윗점프하고 어센트 쓰고 그 다음에 공중텔포가 되는지 해볼게요. 이렇게 어센트 딱 쓰고 공중텔포 될 것 같은데? 오, 된다. 야, 이러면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것도 되네? 이렇게 어센트 쓰고 그 다음에 공중텔포. 안 되는 것보단 무조건 좋아요. 일단 무조건 활용할 수는 있다는 거잖아, 그죠? 솔직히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된다는 게 중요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다. 맞아요. 이거 그래도 이거 더스크에서는 true deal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눈이 닫혀 있어도 열려 있어도 들어가는 딜이 똑같습니다. 여기서 쓰면 이렇게 1퍼 깎죠, 1퍼. 아까 1퍼 깎았죠? 1퍼 깎았는데 한번 보자. 써볼게요. 자, 뭐냐 이거? 이번엔 또 왜 0. 어? 뭔가 이상한데? 방금 평타 치니까 0.7%가 깎이네. 약간 버그 있나봐. 이게 어센트 딜이 다 안 들어갈 때도 있네. 어센트 딜이 여기 표시가 안 되는 건지 안 들어가고 이제 서클 오브만 하나 뭐 다른 스킬을 써야지 안 들어갔던 데미지가 들어가는 뭐 그런 버그가 있나 본데. 그리고 아까 잠깐 에반 게시판 보니까 뭐 무슨 뭐 elemental reset인가? 뭐 이런 것도 안 받는다는 말이 있던데요. 그래서 지금 사실 딜을 보는 건 많이 의미 없을 것 같긴 해. 아, 근데 이거 아까 나루토 사스케에서 딱 생각난 건데 이거 이펙트가 너무 나루토 사스케 같지 않아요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이 아이콘이 너무 의도한 것 같아. 그래도 뭐 기능적인 부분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고소해야 함 나루토에서 인정. 저작권으로 <laughs> 바꿔보죠. 저작권 신고 들어가야 되나? 아, 하이마운틴 가서 한번 범위 볼까요? 가보자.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어센트 한번 여기서 써볼게요. 여기서 범위 볼게요. 미니맵 보시면 됩니다. 어센트 딱 쓰면 범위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 여기서 썼거든? 여기서 썼는데 이 미니맵 이 정도니까 범위 자체는 괜찮다. 이거는 보스맵에서는 다 정리된다고 봐야겠네. 이러면 카링 3패 좀 가보고 싶네? 가운데서 쓰면 다 때릴 것 같긴 한데. 핑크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핑크빈이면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 왼쪽 끝에는 안 닿을 것 같은데? 닿네. 그러네. 여기까지 닿네. 얘가 안 닿네. 근데 이 정도 거리면 이거 무조건 혼돈에서 쓰면 이거 다 맞아요. 이 정도 거리면 상당히 괜찮아. 이거 혼돈에서 이거 쓰면 이거 군기도 맞고 오른쪽 도울도 맞고 다 맞는다 이거. 이거 거리가 굉장히 먼 거리거든? 흉수 다다. 이거 가운데서 쓰면 다 맞아. 범위 자체는 괜찮은데요? 근데 기본적인 사용 범위를 보여드리면 사용 범위가 좀 아쉬워. 여기서 썼을 때 여기가 닿잖아. 그러면 여기서 썼을 때 이게 써져야 되는데 써지네?
<laughs> 뭐냐 이거? 왜 써지죠? 왜 써지지? 아니 범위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타격 범위랑 똑같나봐. 범위 괜찮은데? 상당히 넓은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여기서 이제 왼쪽 석상까지 닿을 정도면 이 정도면 범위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되겠다. 범위 때문에 막 손해보는 그런 경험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7월 3일 테스트 서버에 나온 에반의 어센트 스킬 유니온 드라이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래서 한번 총평을 내려보자면 장점을 보면 일단은 유니온 드라이브가 조디악 레이의 마력 스택을 22stack을 채워주기 때문에 만약에 조디악 레이를 켤 때 이제 에반의 융합 스킬들이 빗나가도 유니온 드라이브를 누르고 임페리얼 브레스를 쓰면 조디악 레이가 발사가 되니까 그래서 조디악 발사대로서의 가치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조디악을 쓰고 스킬이 삑 났을 때 이제 조디악 레이를 날아가지 않게 극딜 안정성이 좀 올라가게 도와주는 그런 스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어센트 스킬 자체가 이제 내가 원할 때 3번 사용 가능한 무적기로 쓸 수도 있죠. 이제 딜링기로도 쓸 수 있지만 이 어센트 스킬을 쓰면 기본적으로는 다 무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반이 무적기가 많잖아요. Ethereal Form, 뭐 해방 무적, 프리드, 드래곤 마스터, 거기다가 이제 유니온 드라이브까지 생겼으니까 뉴비분들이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 1레벨도 3번 사용 가능하니까 그런 점에서 이제 딜링기로도 좋고 무적기로서의 가치도 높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디악 발사대로서의 가치도 있으니까 에반의 유니온 드라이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활용도는 다양할 것 같아요. 자, 유니온 드라이브에 한번 장점을 적어봤고요. 또 단점, 일러스트가 <laughs> 일러스트가 좀 그렇다. 일단 미르가 너무 살이 쪘어요. 이거 심지어 그 쇼케이스 때부터 미르 너무 돼지 됐다고 이거 에반 유저들이 많이 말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한 달 지났잖아. 거의 쇼케이스 이후로 거의 한 달이 지났는데 그때 이후로 달라진 게 뭐 거의 없으니까 사실상 일러스트는 좀 포기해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에반 오리진 스킬 받았을 때도 처음에 진짜 오리진 스킬 일러스트도 처참했잖아요. 뭐 엠버 같기도 하고 뭐 정자승천도 있고 솔직히 지금 오리진 이펙트도 지금도 미르가 오리진 쓸 때 약간 도축장에 끌려가듯이 그냥 매가리 없이 끌려가는데 그런 것처럼 이번에 어센트 스킬 유니온 드라이브도 일러스트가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이것도 아쉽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도 일러스트인데 이렇게 어센트 썼을 때 이 에반과 미르가 이 레이저를 발사하는 이게 좀 많이 아쉽긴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진짜 나루토 사스케 그 구도가 <laughs> 그대로 들어와서 좀 어이가 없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그냥 <laughs> 어이가 없어요. 그냥 어이가 없다. 이거 멋이 없어. 멋이 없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뭡니까? 참 그냥 그래요. 참 애매해. 그냥 어이가 없다. 그냥 한마디로. 저 나루토 사스케는 그냥 그대로 들어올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 누구는 무라사키 쓰고 있는데 우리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뭐 대충 어쩌고 저쩌고 그 긴 거 레전드긴 합니다. 그래서 뭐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일러스트가 너무 약간 조디악 one tool로 가는 느낌이긴 해. 그죠? 이게 조디악 레이 때 사람들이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에반 진짜 조디악 레이 진짜 너무 멋있다. 이 반응이 나와서 그런가 그때 이후로 조디악 버스트랑 이 유니온 드라이브가 약간 그 마법진 약간 좀 삐까번쩍하고 약간 자꾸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
솔직히 그냥 이번에 유니온 드라이브도 이렇게 나오지 말고 그냥 미르랑 에반이랑 교감하고 교감한 상태에서 그냥 미르가 적당히 브레스만 발사했어도 사람들 많이 좋아했을 거거든요. 에반의 2차 스킬의 교감이라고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미르랑 에반이 교감을 하면서 미르가 그냥 단순 약간 좀 브레스만 임페리얼 브레스보다 좀 업그레이드 된 느낌으로 브레스만 발사했어도 사람들이 참 좋아했을 텐데 갑자기 이제 나루토 사스케를 찍어버리니까 사람들이 그냥 어이가 없는 것 같아. 약간 포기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유니온 드라이브의 성능 자체는 뭐 무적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딜링기로도 사용 가능하고 또 유니온 드라이브를 조디악 발사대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실용적인 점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뒤 2차 테섭에서 이제 일러스트나 뭐 그런 뭐 세부적인 그런 것만 조금 더 수정돼서 들어오면 그래도 어센트 스킬 나름 잘 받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오늘 나온 어센트 스킬 유니온 드라이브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그래도 저는 뭐 이 정도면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실용적인 걸 따졌을 때는 유니온 드라이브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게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번에도 융합 스킬을 받진 못했지만 다음에는 융합 스킬로 나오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